네, 저는 씻고 나와가지고 그냥 체크아웃하고 일단은 밥 먹으러 갔다가 한 바퀴 돌아볼 것 같아요. 돌고 그냥 좀 이따가 저녁에 공항 가서 발리로 가는 거 비행기 타거든요. 여기가 제가 묵었던 숙소고 하루에 한 4,500원 정도? 여기가 어제 엄청 시끄러웠던 거리예요. 근데 새벽 5시까지 안 끝나가지고 잠을 못 자가지고 늦게 일어났네요. 일단은 그냥 가서 맥도날드나 먹어야겠어요. 맥도날드 먹으러 가서 보겠습니다. 네, 저는 가는 길에 코로나 테스트 받은 거 검사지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4만 동입니다. 한 2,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햄버거가 엄청 조그만하네. 어쩐지 싸더라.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조그만해. 안 돼. 그냥 세 입 정도면 끝나는 것 같은데? 아, 네, 저는 걸어서 한 20분 정도 와가지고 여기 중앙우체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이는 게 중앙우체국. 베트남 친구들도 있고 한국인들도 조금 본 것 같고. 날씨가 비가 온다고 했는데 엄청 좋네요. 아, 더워. 사파에 있을 때는 엄청 추웠는데 거기가 살짝 산 쪽에 있어가지고 여기는 그냥 완전 덥네요. 아니다. 캔버라, 파리, 필리핀, 워싱턴. 여기가 안에 내부, 중앙우체국 내부입니다. 딱히 뭐 엄청 신기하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바로 옆에가 노트르담 대성당이어가지고 일단 한번 노트르담 대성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1분 거리도 아니고 그냥 여기 우체국인데 바로 그냥 반대편에 대성당이 있어요. 근데 뭐 공사를 하나 뭐 엄청 건물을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5년 전에 왔을 때는 딱히 이런 거는 없었거든요. 그냥 들어가서 뭐 보고 나온 것 같은데 그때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Pineapple? What? This one how much?
50.
25? 50?
Ờ.
How about this? 25?
Ờ, ờ. Ờ, đúng đúng.
I won't get that one. 파인애플 이거 하나가 25,000동이니까 한 1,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
Rồi, ok đúng rồi.
어? Thank you.
Rồi, cảm ơn.
<laughs> Thank you.
<laughs>
오. 파인애플을 이렇게 칼로 깎는 거.
Ủa.
이하 2만, 아, 한 1,200원 정도. 아, 근데 여기 뭐 검은 게 막 묻어있네. 겁나 달아, 겁나 달아. 저는 중앙우체국에서 그 핑크 성당이라고 있거든요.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데 거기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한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가다가 아까 파인애플 하나 사 먹고 지나가는데 여기 뚜레쥬르가 있네요. 아까는 GS25도 오다가 봤는데 하노이보다는 호치민이 조금 더 발달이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건물도 높게 올라와 있고.
Baby nine.
아, same like baby.
Yeah.
아, my name is Sunny.
Why my name?
Sunny, Sunny.
Sunny. Ah, Sunny.
Yeah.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Yeah.
You working here?
Yeah. Ah, company. Yeah. Just sit down. Yeah.
Oh, very hot.
Yeah. Ah, hot.
Yeah.
No, no cool. No cool.
No, no cold.
Yeah, yes.
여기 핑크 대성당까지 한 2, 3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완전 시내인 것 같은데? 뭐 아디다스도 있고 나이키도 있고 여기가 완전 시내 같아요. 아, 네, 핑크 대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핑크 대성당인데 옛날에 왔을 때 한국인들한테 엄청 유명한 사진 찍는 걸로 그랬었는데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네. 그냥 이렇게 시내 한복판에 있어요. 아, 안에는 못 들어가는 건가 봐요. 그냥 이거밖에 볼 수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성당 안쪽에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 옆에는 분홍 색깔로 칠해놓은 뭔지는 모르겠네요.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일단은 검색해보니까 여기서 갈 데가 딱히 아파트먼트 스퀘어랑 가는 길에 오페라하우스 하나 있고 벤탄시장 들렸다가 아파트 스퀘어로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 no. 아, really? 뭐야, 마스크 없다고 <laughs> 못 탔습니다. <laughs> 네, 저는 결국 아까 버스 마스크 없어서 못 타고 여기까지 30분 정도 걸려서 걸어왔습니다. 엄청 힘들거나 그러지 않는데 그냥 버스 있는 김에 좀 탈라 그랬더니 버스비가 엄청 싸거든요. 보통 한 5,000원에서 7,000동 하니까 한 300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오페라 하우스라고 그러더라고요. 딱히 들어가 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만 보고 일단 아파트 스퀘어로 가겠습니다. 아, 네, 오페라 하우스에서 한 5분 정도 걸어서 더 카페 아파트먼트 여긴 것 같아요. 이라고 하네. 아, 여긴가 보다. 8 써있는 거 보니까 8층. 아, 여기 맞는 것 같아요. 허야, 어우, 덥다, 더워. 8층까지 있다고 하던데 4,000원 정도 한다고.
이렇게 그냥 층마다 하나씩 한 두세 개씩이나 세 개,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있고, 일단 한번 쭉 더 둘러보겠습니다. 네, 일단 8층까지 다 올라왔는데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아무데나 그냥 인테리어 이쁜 데 들어가서 그냥 커피나 한잔 먹어야겠습니다. 여기가 8층에서 보는 건데, 오, 확실히 호치민이 좀 이렇게 건물들이 많이 위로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여기 앞에 있는 공차에 왔습니다. 공차 음료수 하나 먹고 벤탄 시장으로 가려고. Hello. Do you have taro milk tea? 블루베리 요거트. Taro fresh milk? Yeah. Can I get one, please? 네, 이거 하나 구매했습니다. 타로 밀크티. 가격은 5만 동, 한 2,500원 정도. 와, 살 것 같네. 이거 먹고 벤탄 시장으로 갈 건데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바나나 프라이라는데 하나에 500원 정도 하네요. Can I get one banana fry?
Okay.
One banana fry. 오케이. 아, 구웠던 거를 바로 주네. 엄청 뜨거워요.
50.000 một cô ạ.
한번 먹어볼까?
Bạn này mới
아, 뜨거워.
China hay cô gì ở đây?
에?
Cô gì à? Người cô gì à?
한국, 한국.
Hàn Quốc, cô gì?
아, 박향서? 한국, 한국.
Hàn Quốc. Nhìn nó giống Việt Nam quá, tôi không nói đây mà tôi không biết. Hàn Quốc.
한국. 맛있다.
Quay cho thằng Son Heung-min nó nhìn, nó đang bên giờ Tottenham ở London đấy.
어?
Quay cho Son Heung-min nó nhìn, qua nó vua phá lưới đó.
<laughs> 뭐라고 하는 거야?
Nó vua phá lưới nó mất người thì sang Úc rồi.
<laughs>
Đấy, ăn bánh chuối truyền thẳng về kiểu Hàn Quốc.
한국?
Ừ, được.
네, 여기가 벤탄 마켓입니다. 한 시내에서 한 10분이나 15분 정도 걸으면은 그래도 시내 주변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엄청 큰 것 같아요.
Hello. 아, 예.
Việt Nam siêu sir.
네. <laughs> 한거.
Nó là nó tặng cho mày cô Trang.
Ai?
Mày tìm số 7.
Buy something new. Ba coming to see ba.
아, later? Do you have any like kind of like this bag? I want more bigger.
Now this one is I'm still using now here.
Ah, yeah. Oh, do you have the other color?
Yeah, here. You don't go. Another color here.
How much is it?
You don't go 35만 동.
35만 동?
황수어. You don't go 황수어.
아, <laughs> 방수.
아,
<laughs> How can you speak Korean?
many Korea come in here.
Ah, really?
À.
<laughs>
You YouTuber hả?
I just make the video to, yeah, YouTube.
À, video. Kakasukyo.
아, 깎아줄게.
À.
Later I put your here.
À.
아, 아저씨가 엄청 착하네.
이런 거나 약투다.
방수.
황수어. You see, my brothers we get from the factory here. Is you see made in Vietnam and have hologram here.
아. 아,
We make it and it supply in another country.
아.
You see the zip is YKK.
아. 180?
Hả?
How much?
35만 동.
35만 동?
만 7,500원.
오. <laughs> How do you know? <laughs> 17,500원? 아.
Not in Sapa.
So this is the made in Vietnam.
With Vietnam. Sapa is made in China.
아.
China,
So Vietnam quality more good?
the factory here is better.
아, better?
Yeah.
뭐 제가 이거 비슷한 가방을.
Sapa is you don't go it 5만 동, 10만 동 ah. But the quality is no good.
No, I pay only 15.
Ah.
7,500원.
7,500원, 15만 동.
15만 동 I pay for this one.
Ah, ah, ah.
I bought it. 일단 한 번 더 둘러봐야겠어요.
But make sure with you is the quality, the fabric is not same.
Yeah. Not same. So this is the better.
Yeah.
What about this same price? Before?
이런 거 35, 이런 거 25만 동.
25만 동?
좋다. 아, is it put here?
It's okay, it's okay.
아, 오케이. 아, 25만 동? You give me how much?
25만 동 사요.
어이, 나,
Because I know you là YouTuber. But normally I say that 30만 동. But share for you just 25만 동 à.
나,
Money cho no biết đồ nè, 사요.
나, 나. Make it discount.
Ok đi. 23만 동.
나.
사요.
Oh, you can see your face here.
Yeah.
<laughs>
Xin chào. 안녕하세요. <laughs>
20만 동? 오케이.
22만 동.
20만 동.
Okay.
오케이.
20만 동.
<laughs> 오케이. Wait, wait, wait.
How about this one? No, huh?
This one how much? Is that the same?
This one is 35만 동.
아, 35만? But I like the kind of like this.
Yeah.
Yeah.
Many compartment, right? Yeah.
Yeah. So, one more here.
This one you see have one more here. Oh.
So it's maybe this is the more comfortable.
Yeah.
Yeah.
Comfortable.
Wait, wait, wait. Yeah.
Okay.
20만 동.
감사합니다.
I just get in. I just have a look. This is the second.
Yeah. Yeah. Shop, really?
Yeah, I just can. Yeah. Yeah.
Okay. 감사합니다.
Because you're very nice.
Yeah.
Thank you. Ah, very nice here. What is the name of your shop?
Bến Thành Market.
No, no. I mean the here.
My shop here.
Ah.
Hoàng Phúc Thọ.
How to G O Pi.
Chi O Pai. Chi O Pai.
G O Pi.
Hoàng Phúc Thọ.
왜? 북 오케이.
Yeah.
아, 네, 저는 이거 샀습니다. 25만 동 불렀는데 아저씨한테 사진 찍는다고 막 하니까 20만 동에 해줬습니다. Very good.
Okay.
Thank you.
안녕하세요.
Thank you.
Okay.
아, take care.
감사합니다.
Yeah, thank you. Bye. 원래는 더 가까이 할 수 있는데 그냥 한국말도 하고 하니까 괜히 좀 미안해가지고 뭐 딱히 살 거는 없고 일단은 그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먹을 것도 파는구나. 호보보보. 나 내가 나. 아, <laughs> no, no, no. <laughs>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Saram si tong kopi, ambil sao.
아, later, later.
Pani mango you
Yeah, <laughs> I will come back later.
Karam si tong kopi mang.
아, yeah, yeah. <laughs> 오. 저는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Hello.
아, 진짜? 예. 영어를 아예 할 줄 몰라가지고 아줌마들. 쌀국수 만드는. <laughs> 네, 여기 쌀국수 나왔습니다. 이게 6만 동에 이거 하나 한 12,000동, 한 72,000동. 저는 베트남 고추가 다 빨간색인 줄만 알았는데 이거 고추라고 그러네요. 자, 이건 라임이고, 네, 이게 하나. 맛있다. 완전 맛이 소고기 뭇국 같아요. 어우, 매워. 어우, 매워, 매워. 여기 맛있다. 하나에 한 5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맛 안 나는 빵. 오, 여기 맛있다. 면도 딴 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Thank you. 아, 먹고 나왔는데 너무 맵습니다. 너무 매워. 근데 진짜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대박. 아, 어우, 매워 매워. 아직까지 맵네. 제가 원래 매운 거를 좋아하는데도 어우, 콧물이 막. 빵은 그냥 아무 맛 안 나는 설탕 안 뿌린 그런 꽈배기 빵인데 그냥 그래요. 한 절반 정도만 먹고 남기고 일단은 숙소 쪽으로 가겠습니다.
He say I cannot speak when I walk there. Yeah. <laughs> Because so shy.
Yeah. I don't know how to use the eyes.
Yeah.
I like the Vietnam really.
Do you want to stay here like long term?
No.
But just to visit?
Oh yeah. I like the Dalat.
Yeah. I actually live in Da Nang.
Da Nang.
Da Nang, the beach city.
Oh.
You like it there?
Oh yeah. There's a lot of beach there.
Yeah. Very peaceful.
Oh yeah.
Like here.
So many Koreans there.
So many.
So many.
Yes.
Maybe more than here.
Yes. I think here there are more like Western people.
Yeah.
Yeah.
You know, when I went to the Hajang, there's some old Western people, no Asian. I never seen.
Ah. <laughs> Okay. Yeah.
But you know, when I trying to talk to the Western people, I feel very uncomfortable. They speak so bad, and I don't know what they the culture.
<laughs> Yeah.
So I don't know.
I actually like the Western culture. That's why I chose Germany to like, yeah. I like it.
How long did you live there?
1 year.
Oh, just 1 year.
And then I came back because of COVID, and then I just stayed here.
Oh,
Do you like football?
I like,
Oh, okay. Do you guys watch football together yesterday?
yeah.
Together? Where?
Just like near, they have the TV, television outside.
Oh, oh, yeah. I really like it. I should have been here yesterday.
Yeah. And you know when they make the ball, the Vietnam make the score, the people like, oh, <laughs> crazy, crazy, crazy.
Yeah, oh, yeah.
Good? Yeah. <laughs>
Oh, bye bye. <laughs> Bye bye.
Good night.
오케이, 오케이. 네, 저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지금 시간이 한 1시 반 정도 됐는데 여기서 8시에 발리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친구 한 명이 인도네시아에 살아가지고 발리 공항에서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 너무 기대됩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호치민 여행 끝. 안녕.
어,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빨리 빨리 일어나. 야, 지금 진돗개 1호야. 빨리 씻어. 고맙습니다.